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현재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무엇인가가 마무리되었다. 만족스러운 상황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을 보겠습니다. 비어있는 텐트에서 느껴지는 것은 무엇인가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이제는 더 이상의 어떤 시련이나 아픔과 상처는 다 잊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요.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은 굉장히 뭔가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사람이면서 그 열정과 의지의 노력이, 의지와 노력이 굉장히 큰 사람이다. 그렇게 뭔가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뭔가 다가와서 마음을 표현한다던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은 그 표현에 있어서는 마음에 비해서는 표현에 있어서는 조금은 부족한 사람이고, 하지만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고 알아주는 공감 능력은 매우 뛰어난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속마음. 상대방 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아, 아, 조금은 여리고 음, 감정적이면서 눈물도 많은 네가 음, 조금은 고집스럽고 단호하고 이성적인 나와 음, 조금은 닮아있다라는 사실을 난 이제서야 깨달았어.
왜 한 방향을 바라보는 두 사람이라는 사실을 그 이전에는 알지 못했을까? 지금 이 순간 너가 생각나는 이유는 아마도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갈등과 편견과 고집스러움이 있다면 이제는 그런 부분을 다 불태워버리고 새롭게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하고 싶어서가 아닐까. 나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 아, 사랑아. 두 사람이 닮아있는 모습은 아마도 이런 조금은 순수함? 아, 그런 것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카드가 상대방 분의 마음, 음, 속마음을 어떻게 설명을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지. 과학입니다. 음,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을 상대방 분 속마음에 대해서 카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카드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조금은 뭔가 상대방 분은 아, 의지와 노력, 열정, 그리고 뭔가 어, 힘든 결정, 힘든 결정을 내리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까지 상대방 분은 무엇인가를 어, 조금 많이 어느 정도 이루어 놓으신 분이시고요. 어, 그 위에서 뭔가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과 함께할 미래를 계획하고 계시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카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뭔가 지금까지 자신만의 어떤 생각과 어떤 고민에 빠져서 어, 벗어나지 못하고 힘들어 했었다면 그런 시간을 뒤로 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시는 게 아닌가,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것은 뭐 사실 상대방 분 속마음에서 느껴지는 것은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그런 계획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현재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무엇인가 결심을, 결심을 했다. 결심을 하고 나니까 마음이 굉장히 평화롭고 안정이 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그동안의 힘든 시간이 조금은 가치가 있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시련의 순간 속에서 어, 흔들리지 않고 뭔가 중심을 잡아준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해서 조금은 고마워하는 마음이 느껴져요. 그로 인해서 상대방 분은 선택을 하게 됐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상대방 분이 생각하기에 더 이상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과의 관계에서 시련은 없다. 선택만이, 선택만이 존재할 뿐이다. 뭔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속마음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굉장히 강렬한 눈빛들이 많이 나왔어요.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희망아, 아, 조금은 이기적인 마음으로 다가갔던 나를 따뜻하게 품어줬던 너가 사실 지금 많이 그리워. 나와의 관계에서 많은 힘든 순간, 순간과 어려움이 존재했을 텐데 너는 슬기롭고 지혜롭게 그 순간을 잘 대처했던 것 같아.
음, 혼자, 나 혼자 조금은 깊이 있게 너와의 관계를 돌아보면서 느낀 점은 음, 힘든 순간을 음, 극복하고 너만의 삶을 개척해 나가는 음, 조금은 성장된 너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음, 이제는 너와 함께하고 싶다. 너는 이미 누구와 대적한다 하더라도 음, 맞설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느껴져. 희망아. 음, 카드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쩌면 상대방 분은 어, 두 분이 일적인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주위에 여러 명이 보였는데 사실은 이분 주위에 뭔가 좀 능력 있는 사람이, 그리고 조금은 함께 일하기 좋은 몇몇 동료들, 동료들도 같이 보여요. 하지만 그 중에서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이제는 가장 뭔가 가치가 있고 귀한 사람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함께 뭔가 일하는 어떤 모습이 보여지면서 금전적인 부분에서 조금은 어, 좋은 성과, 결과를 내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상대방 분의 어떤 속마음에서 말하는 어떤 이런 감정들은 일적인 관계, 공적인 관계에서의 어떤 느낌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두 분이 어떻게 함께하는 어떤 그런 모습에서는 어, 이것이 현재로서는 계약의 관계로서 함께 일하는 모습으로 해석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앞으로 미래에 정말로 두 분이 이렇게 가족을 이룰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